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어에서 중요한 시제인 past simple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이 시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면 저와 함께 하시고 더 많은 유용한 강의를 위해 구독해주세요. Past simple은 과거에 완전히 끝난 행동에 대해 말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I traveled to Rome last year. 나는 작년에 로마로 여행을 갔어요. 예를 들어 She visited her grandparents last weekend. 그녀는 지난 주말에 조부모님을 방문했어요. Past simple은 몇 가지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과거의 특정한 시점에 일어났고 끝난 행동을 말할 때 past simple을 사용합니다. I visited Paris last year. 나는 작년에 파리를 방문했어요. I woke up, had breakfast, and went to work. 나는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출근했어요. 다른 사용 사례는 과거의 특정한 순간에 여러 행동이 연달아 일어났을 때입니다. 과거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past simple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The Eiffel Tower was built in eighteen eighty by point nine. 에펠탑은 천팔백팔십구 년에 지어졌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일이 어떻게 있었는지에 대해 일반적인 진술을 할 때도 사용합니다. People traveled more by train fifty years ago. 사람들은 오십 년 전에 기차로 더 많이 여행했습니다. 대부분 과거형은 행동이 언제 일어났는지 알려주는 시간 표현과 함께 사용됩니다. Yesterday, 어제, last week, 지난주, last year, 작년, one week ago, 일주일 전, two months ago, 두 달 전, on the first of March, 삼월 일 일에, in May, 오월에. 날짜는 on, 월이나 연도는 in을 사용합니다. When I was는 어떤 기간을 소개할 때 쓰며 보통 인생의 특정 시점에 일어난 일을 설명할 때 사용합니다. When I was young, I traveled a lot. 어렸을 때 여행을 많이 했다. 이어서 과거 시제 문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I traveled to Rome last year. 나는 작년에 로마로 여행을 갔습니다. They stayed at a luxury hotel in Dubai. 그들은 두바이의 고급 호텔에 머물렀습니다. 즉, 긍정문에서는 동사의 과거형을 사용합니다. 동사가 규칙 동사면 ed를 붙이고 불규칙 동사는 과거형을 외워야 합니다. 이제 의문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조동사 did를 주어 앞에 두고 본동사는 원형을 씁니다. Did you visit the Eiffel Tower last summer? 너는 지난 여름에 에펠탑을 방문했니? Did we book the tickets in advance?
티켓을 미리 예매했나요? 부정문에서는 did not 또는 축약형 didn't를 본동사 앞에 사용하며 본동사는 원형을 그대로 둡니다. I didn't go to the beach yesterday. 나는 어제 해변에 가지 않았다. They didn't take the bus to the hotel. 그들은 호텔까지 버스를 타지 않았다. Didn't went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went는 이미 과거형이고 did가 동작이 과거에 일어났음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세요. 의문, 부정문, 본동사 원형 남아야 합니다. 사이트 강의 확인하세요.